네, 안녕하세요. 미노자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 내일 토요일날 또 출근입니다. 일단은 오늘 저녁에 먹을 거는 치킨 thigh로 허벅지살인데 이걸로 그때 만들었던 슈프림 치킨 양념 소스랑 이제 간장 치킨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름이 없어서 제가 기름 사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동안 조셉이 닭을 손질하겠습니다. 네, 조셉이 깔끔하게 손질하고 있습니다. 그런 동안 저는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그때랑 똑같습니다. 고추장, 진간장, 다진 마늘, 고춧가루, 설탕, 케찹, 물엿, 바베큐 소스입니다. 재료는 그 본문에 적어 놓겠습니다. 이 재료들로 잘 섞어주세요. 네, 일단 슈프림 양념치킨 소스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간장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이미 만들었는데 레시피는 보여드리겠습니다. 레시피는 간장부터 고추까지입니다. 이 고추는 핑거 페퍼 머식인데 이거에 청양고추보다 몇 배 더 맵다고 합니다. 오늘 이걸로 한번 매콤한 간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늘 좀 넣겠습니다. 마늘 2스푼 넣어주세요. 네, 이 고추 좀 매워 보이는데 저는 이 정도만 여기에 넣어주겠습니다. 네, 조셉이 확실히 치킨집에서 알바를 해서 그런지 손질을 깔끔하게 했습니다. 농담입니다. 네, 일단은 여기에 치킨가루, 네, 조셉 치킨가루 좀 갖다 주세요. 네, 저희는 백설에서 나온 튀김가루, 치킨 튀김가루 이용하겠습니다. 네, 농도는 맞춰가면서 가루를 넣어주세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농도는 한 이 정도 되면 됩니다. 이제 냄비에 기름을 부어서 온도를 높여주세요. 네, 치킨 무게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알려드리면 에러입니다. 네, 이렇게 기름이 달아오르면 치킨을 튀겨주세요. 한번 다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기실 때는 여기에 치킨 가루를 살짝 이렇게 묻히시면 더 바삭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치킨은 이렇게 튀기다가 어느 정도 딱 익었다 싶으면 빼놨다가 다시 넣어서 한번 튀기면 더 바삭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다 튀겨보겠습니다. 네, 소리가 거의 여름철, 장마철 소리인데요. 이렇게 조셉 하나 줘보겠습니다. 조셉 먹어보세요.
네.
네, 맛이 어떻죠?
아 뜨거워. 맛있어요.
네, 계속 튀겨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두 치킨을 튀겨줬습니다. 좀 힘들었습니다. 이제 양념 소스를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소스가 걸쭉할 때까지 끓여주세요. 그리고 바로 옆 후라이팬에는 그 간장 소스를 끓여주세요. 네, 이렇게 소스가 걸쭉해지면은 그만하셔도 됩니다. 네, 이것도 잘 끓고 있는데 좀만 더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잘 끓여줬습니다. 이제 불을 꺼주세요. 네, 간장치킨은 이렇게 치킨을 덜어서 이 소스를 한번 버무려 줄게요. 네, 이렇게 맛있게 버무려 줬습니다. 이제 조셉 한번 먹여볼게요. 조셉 먹어보세요.
네.
네, 맛이 어떻죠? 간장치킨 맛이 나나요?
맛있네요. 간장치킨보다 약간 깐풍기 쪽이랑 가까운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오늘 깐풍치킨으로 정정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맛이 있습니다. 매콤하니 맛있습니다. 네, 양념치킨도 한번 버무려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골고루 버무려 주세요. 네, 어느 정도 때깔이 나온 것 같으니까 조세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세 하나 먹어보세요.
네.
네, 조세 맛이 어떻죠?
맛있어요. 양념치킨 맛이에요, 딱.
양념치킨이 맛있나요? 아니면 깐풍치킨이 맛있나요?
맛은 두 개 다 맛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그냥 사드세요. <laughs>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